찬송가 292장 하시겠습니다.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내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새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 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원하여 심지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아멘. 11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어내느니라. 굉장히 핍박과 박해가 심하게 왔습니다. 얼만큼 심하게 왔냐니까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선다는 이유 때문에 세 가지를 뺏겼어요. 첫째는 생명이었습니다. 여기 37절 보니까 톱, 칼, 돌, 이게 다 무기 아닙니까? 사람 죽이는 거 아닙니까? 생명을 빼앗겼습니다. 굉장히 무시무시한 거죠. 우리가 다른 건 빼앗길 수 있어도 생명은 빼앗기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빼앗겼어요. 또 37절 하반절 보니까 궁핍과 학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인생도 빼앗겼어요. 혹시 안 죽은 사람은 인생을 또 다 뺏기는 겁니다. 학대받고 궁핍하게 되어지고 뭐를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또 38절 보니까 토굴과 동굴과 산에 있었다고 합니다. 인생과 소망과 미래가 다 빼앗긴 겁니다. 왜냐? 하나님을 믿지 말라고, 예수 믿지 말라고 이렇게 역사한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위기 왔다. 내 생명을 빼앗기고 내 인생을 빼앗기고 나의 소망과 삶이 빼앗기게 되었다. 여러분은 하나님 믿겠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이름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상하죠. 이 사람을 보니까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여기고 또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순교의 길을 갔다고 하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됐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그런 위기를 당하고 그런 큰 환난이 왔는데 갈등 한번 하지 않고 한번 걱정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그 길을 세상이 전혀 감당하지 못하는 그 능력의 길로 갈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간단하게 썼습니다. 그 이유를. 이와 같이 우리에게는 허다한 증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증인이었던 거였어요. 그 사람들은 교사가 아닙니다. 알려주는 전달자가 아니었습니다. 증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다 알고 있는 거 그게 증거입니까? 남들이 못 보는 것을 본 자, 사람들이 없다고 하는 것을 가진 자, 남들이 할 수 없는 것을 했던 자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증거를 가진 자였습니다. 그래요. 증거를 가지고 증거를 보고 증거를 체험하면 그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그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세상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순교가 뭡니까? 도무지 이 사람들이 감당이 안 되어져요. 히브리서 기자가 표현합니다. 우리에게는 이와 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너무나 많아서 그 앞에 보니까 32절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내가 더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무슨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구약 성경을 쭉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인물들, 뭐 아브라함부터 가인부터 그냥 뭐 좋은 이야기, 인생 이야기 쓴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다 증인들이었어요. 다 증인들이었습니다. 다 응답받고 승리한 증인들이었어요. 결국 얘기합니다. 우리도 이 증거를 바라봅시다. 아마 이 설명할 때 굉장히 위기 많이 왔나 보죠. 핍박도 많이 왔나 보죠. 그랬죠. 그렇게 죽였죠, 기독교인들. 히브리서 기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해주면 저 사람들이 힘없고 갈등하지 아니하고 낙심되지 아니하고 응답받겠는가 했을 때 딴 얘기, 뭐 위로한 이야기, 뭐 괜찮아요, 좋은 날 올 거예요, 뭐 사랑해요, 이건 별 힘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죽음 앞에서도 힘없게 하고 위기 앞에서도 힘없게 해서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고 인생 경주하고 힘있게 나가게 하는 것은 이들이 증인되는 것밖에 없는 거였어요. 그뿐만입니까? 그 사람들이 인생이 응답받고 승리하는 거, 그거 다 증인만 되면 되는 거였습니다. 세상이 못 보는 거, 없다고 하는 거, 남들이 못 보는 거, 이것만 보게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 증거, 무슨 증거라고 합니까? 우리에게 이와 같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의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알고 보니까 이 사람들 다 누구였다고요? 예수의 증인들, 예수를 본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무엇이 보여집니까? 이 사람들 세 가지 경유에서 예수를 봤어요. 첫째는 그 앞에 히브리서 11장, 그러니까 성경 전체 내용이죠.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예수를 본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배 통하여 하나님 말씀 통하여 매 시간마다 예수가 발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우리 인생이 흔들릴 수도 있고요. 뭐 이런저런 위기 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영적으로 안정되어지고 나에게 영적으로 그리스도를 공급하는 교회와 성도의 모임이 있다면 그 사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속에서 희생제사 속에서 예수가 발견된 사람들이었어요. 세상이 감당이 안 됩니다. 어떤 누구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다 증인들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사람들 여기 보면은 위기 속에서 예수가 발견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예수가 내 마음에 왔는데 언제 진가를 발휘하게 되어지냐? 평상시에 물론 함께하죠. 하지만 인생의 중요한 위기 때 막 남들이 흔들리고 전쟁이 나고 홍수가 나고 막 사자굴에 가고 불에 가고 이런 위기 때 이 믿음이 진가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가 위기 때 더 깊이 바라봐지는 거예요. 감사한 거죠. 내가 인생 위기 왔는데 그게 문제가 발견되는 게 아니고 예수가 자꾸 바라봐져. 예수가. 그런 사람들이 이 응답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이 사람들 응답과 승리, 이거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와 연관되는 내용입니다. 요렇게 세 부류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인생 가운데 총리가 되어지고 사자굴에서 이기고 다니엘 같은 응답받게 되어지고 뭐 기드온 입다, 인생의 가장 큰 응답과 축복 속에 누가 발견되어지냐? 예수님이 발견된 겁니다. 예수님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후손들이 앞으로 커게 하겠죠. 어느 순간 우린 떠나야 되겠죠. 우리 후손들이 잘 컸으면 좋겠죠. 막 세상같이 막 무너지고 막 포기하고 안 된다고 하고 갈등하고 일 안 했으면 좋겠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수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예수를. 예수가 인생에서 발견되어지고 예배 속에서 예수가 발견되어지고 인생 성공과 선교와 전도 속에서 예수 발견되어진 자는 세상이 감당이 안 되어집니다. 죽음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돌과 톱과 칼이 감당이 안 되어지는 우리 후손들이, 여러분과 나의 후손들이 이런 응답 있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의 모든 허다한 증인들 같이 우리에게도 예수가 발견되어지는, 예수의 증인 되어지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응답받고 승리하는 인생 되어지게 주님이 은혜 베푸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